뭘? 아가씨, 다 먹었어? 엄마도 안 주고 혼자 다 먹었어? 여기다 버려야 돼. 얼음 음식 쓰레기통에다 버린 거야. 어? 얼음 음식 쓰레기통. 그거 뚜껑 열어. 옳지, 잘했어. 이리 와, 이제. 여기 앉아. 엄마 마실 동안 앉아있어. 알았지? 네, 해야지.
예.
멍멍이 어딨어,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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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어디 갔어? 건전지 넣어야 되지? 줘봐. 소리가 나는 건지 한번 보자. 진짜 건전지를 넣어야 되네. 그제? 누구 닮았어, 멍멍이? 누구 닮았어? 멍멍이 누구 닮았어? 그렇게 좋아? 뭐가 그렇게 좋아? 엄마는 오늘 네가 엄마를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오늘 너 미워. 뭔 말인지 알아? 대답이 없어, 이렇게. 강아지가 그렇게 좋아?
응.
예뻐, 그렇게? 왜 한숨을 쉬가, 아가씨? 응. 와우!
어딜 봐, 어디? 뭐가 있어? 우와, 죄다 1+1, 2+1짜리가 있네. 이제, 아니다. 1+1이구나. 우와, 세일 많이 하네. 엄마를 왜 봐? 엄마 미워. 너 미워. 엄마 힘들게 했어, 오늘. 어? 너 나올 때마다 고집 부리고 띵까 부리면 앞으로 없어. 어? 우유도 안 사줄 거고, 콘프레이크도 안 사줄 거야. 계속 그러면. 앞으로. 아유, 미운 얼굴. 오늘은 미운 얼굴이야.